안녕하십니까. 토요 전통민속놀이마당 김익현입니다. 저는 지금 팔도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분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많은 분들 아마 가슴 속에는 꼭 이루었으면 하는 염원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특히 이런 염원들은 정초에 더욱더 간절해지지 않습니까? 정초에 우리 마을 사람들의 안녕과 건강을 기원하던 민속놀이 수영지신밟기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모두 지신 한번 꼭꼭 밟아 보입시다.
수영지신밟기는 역사 깊은 수영 지역에서 오래전부터 농사와 어업의 풍요를 빌고 주민들의 안가태평, 복락을 위해 세시풍습으로 전래되어 왔습니다. 정초에 놀이꾼들이 집집마다 순방하여 전국을 출임했는데 마을과 각 가정의 안녕과 만복을 비는 벽사진경 의식이도 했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수영지신밟기에 관심을 많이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신밟기가 뭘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예.
지신밟기란 뭡니까, 선생님?
지신밟기는 옛날에 아주 옛날부터 우리나라 충청도 이남 지방에 지신밟기가 많이 성행을 했습니다. 악신이 있고 선신이 있는데 악신을 몰아내고 선신을 받아들여서 그 마을의 행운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게 이제 지신밟기인데, 저 무형문화재 지정은 참 늦게 됐는데 우리 지역 민속 보존에 수영야유, 어방놀이, 농축놀이, 마지막으로 지신밟기가 되어 있는데, 예, 수영야유가 역사가 한 250년 정도 되거든요.
모셔가지고 예.
수영야유 공연을 하기 위해서 그 기금 마련을 위해서 수영지신밟기가 만들어졌다. 이 자체가 다른 지역의 지신밟기하고 조금 틀리다. 이런 게 생각입니다.
그 이제 이 보면 등장하는 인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주요 인물들은 어떤 어떤 인물들이 있습니까?
예. 주요 등장하는 인물들은 그 악사들이 있죠.
악사는 반드시 필요한 거고.
만나세요. 그 다음에 4대부, 8대부, 그 다음에 포수, 각시, 그 다음에 화동, 이런 사람들이 다 뭐가 되죠. 그 다음에 동네 사람,
그 쇠를 치면서 풀이 하시는 분. 예, 예, 예. 그 쇠를 치면서 풀이 하시는 분은 뭐 수영에서는 뭐 어떤 명칭을 붙입니까?
상세.
그냥 상세라고 합니다.
예, 상세.
수영지신밟기만의 어떤 특징을 아까 수영 야류의 공연을 위해서 이렇게 기금도 모으고 하면서 출발을 했다라 했는데, 그 우리 저 지신밟기 특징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그럼?
예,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지신밟기는 수영야유 공연 기금 마련을 하기 위해서 수영지신발기가 흥행했다.
예.
사슬이
예, 사슬.
다른 데 사슬보다는 조금 좀 특이하고, 악중에도 이제 우리 북 같은 경우는 북춤이 있어요.
사슬. 예, 예.
북춤이 다른 지신밟기도 북춤이 있습니다만 우리 수영 북춤은 떠삐기 가락에, 우리 떠삐기라면 아주 구수하고, 구수하면서도 맛이 있는, 우러나는 그런 이 떠삐기 가락의 이 북춤이 좀 특이하고,
예, 예. 예, 깊은 맛이 우러나는, 그지? 예, 예. 예, 또 일품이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 우리 민속을 어떻게 좀 이렇게 바라봐 줬으면 좋겠다는.
지신밟기에 많은 관심도 가지고, 또 지신밟기뿐만 아니라 우리 민속악, 우리나라 음악에 대해서 우리 학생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그 지신밟기가 흥이 떠나잖아요. 그래서 이 관심을 갖고 그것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울리자 울리자 당산지신 울리자. 울리주소 울리주소 천년만년을 울리주소. 동해용왕 서해용왕 남해용왕 북해용왕. 이물을 자식거든 수명장수로 점지하소. 울리주소 울리주소 천년만년을 울리주소. 잡기 잡시는 소멸하고 만복은 이리로. 주인 주인 못 여서 나그네 손님 들어가요.
온다 온다 날이 온다 지신 지신 날이 온다. 지신명당은 조명당, 성주의 명당 남양당. 경상도 안동 땅에 제비원이가 본이로다. 은갈에 은줄 걸고 놋갈에는 노줄 걸고 팔모야 깎은 유리잔에 나비가 한상이 잔질하고. 아이고 동네 사람들아, 이 좋은 터에다가 좋은 나무를 피고 집을 잘 짓고 방 구경을 잘 해서 이 집에 성주라 모셔봅시다. 성주님을 모시해요세. 만경창파 들어가서 성주님을 모셔왔네. 성주님을 모신 후에 이 집 주인 찾아보자. 울리주소 울리주소 천년만년을 울리주소.
굴치자 굴치자 이장 독한 굴치자. 단지 단지 세 단지 알만 깍깍 채워주소. 마구자 마구자 이 집 절구 마구자. 잡기 잡신을 소멸하고 만복은 이리로.
유서 깊은 전통문화예술의 고장 수영은 조선시대부터 경상자도 수군 절도사영이 있었던 곳으로 그때 사용하던 관청의 명칭을 줄여서 지금까지 불려지고 있는 곳입니다. 청소년 여러분들은 우리 전통 민속에 대하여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직접 체험도 해보시기를 기대합니다.